안녕하세요. 다음 날입니다. 여기 숙소는 빨래를 맡기고 싶어도 직원이 없고 연장하고 싶어도 직원이 없어. 뭐야 여기는? 지금 제가 원래 오늘 안 나오려고 했거든요. 안 나오고 집에서 그냥 편집만 하려고 했는데 이 무릎 그거 산 게 거즈만 있어가지고 돌아다니기 너무 불편해가지고 아무래도 약국 가가지고 제대로 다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No, I have this.
You have
Only I have. How die?
30,000.
30,000. Okay. 5 5 please.
Five.
Okay. 그래서 총 얼마야? 15만 동. 아, 15만 킵. 좀 봐. 반숙이에요. 치료하고 편집만 해야죠. 어제 낮잠 자다가 잠결에 소리를 들었는데 언니들 목소리인 것 같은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래가지고 언니들한테 연락해서 혹시 여기서 먹냐고 물었더니 맞대요. 너무 웃겨. 일단 반절 자르고 6시에 만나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요. 지금 루앙프라방은 무슨 행사 중이래요, 행사. 아, 진짜?
러이끄라통이거든?
어.
러이끄라통.
들어본 것 같아. 치앙마이 러이끄라통.
치앙마이 러이끄라통.
맞아, 맞아. 아. 와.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초 같은 거 놓더라.
저기 안에 한번 찍어봐요.
아, 저기 뭔지. 아. 우와. 약간 롯데월드 그거 같은데? <laughs> 귀요미들. 학생들이 인사도 해주고. 이거를 학생들이 하나하나 담당해서 만든 거라고 하네요. 우와. 이런 날에 또 여기로 오게 돼가지고 재밌네. 아, 뭐야, 전문가야?
얘네 강에 자기 마지막 배를
완전 가이드야. <laughs>
띄워보낼 때까지 계속 막 춤추고 막 그러더라고.
아, 우와. 이 강까지 간대요. 의상들이 다 달라요. 여기 이분들은 신기하네. 어떤 의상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방별로 번호도 있고 외국분들이 사진 찍으러 되게 많이 와요.
국수 먹어야 되는 거야.
왜 그렇게 맛있어?
<laughs>
<laughs> 여기 국수 맛집이라고 해서 왔어요. 맛있겠다. 여기 위에서 좀 보다가 하려고 하는데 이게 하나 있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먹을 수 있다. <laughs> 네.
웅장하게 할 거야. 안 하고 지금 3, 4년 동안 안 해가지고.
이게 지금 그치, 난리 난 거지.
빨리 먹고 한 8시쯤 요렇게 거꾸로 올라가 봐요.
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배 내려오고 있을 거야. 되게 멋있어.
내가 다시 한번 말할게. 개 맛있대요. 개 맛있답니다. <laughs> 맥주 안주야?
야, 맥주 안주. 기분 좋으면 소주도 가능한.
아.
진짜 맛있다.
와.
비슷한 것들 있잖아.
어디에?
종교 행사 아니어도.
나 보러 간 적이 있었나?
팀이래요.
점점 늘어나죠.
솔기탱. 푸드팬더 등장.
우리
푸드 팬더. 푸드팬더 팀 제일 신났어. 와, 나 저 티셔츠 갖고 싶다. <laughs> 나 근데 그 방비엥에서도 그 이제 마지막 날에 야시장 보는데 막 사람들이 막 흥에 취해서 난리가 나 있는 거야.
야시장 거기 완전 죽어 있잖아.
그 야시장 밑에 그 롱테일보트 타는 데 있지.
어.
거기서 막 애들이 환장하고 막 뭐 축제 같은 건가 뭐 하던데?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현지인들 엄청 많고 장난 아니야. 약간 도른 것 같은데. <laughs> 이것도 있네. 난리가 났는데.
막 그래서 애들이 막 신나 있고 막 그 우승 트로피 같은 거 막 들면서 길거리 막 걸어다니고. 뭐야?
거기 카약 아니야? 카약? 거기 카약 엄청 하잖아.
아, 그건가 보다. 그래. 뭐야? <laughs> 조정 수준이야. 온 동네가 막 여기 곳곳에 막 그냥 술 먹고 있고 막 그랬어.
온 동네가 곳곳에 술 먹고 있는 거 너무 아름답다. 너무 인간적이야.
그게 너무 아름답다고? 쭉 따라가가지고 가면 그 강에 배 띄우는 걸 볼 수 있대요.
뭐 있던데? 오징어 배 같은 거?
아, 있어? 와. 아, 저기 있네.
어, 일로 내려갈 수, 아, 여기 내려가 뛰어라고 하신 거구나.
완전, 아, 뜻밖의 행사 참가. 오, 여기 강이 제법 크다.
저 케이크 사야 돼. 꽃 케이크.
<laughs> 꽃케이크? 다들 꽃케이크 들고 가네. 우와. 참, 아까 가볼까, 우리? 아, 이게 안 된다. 안 나온다.
안 나오지?
안 나와.
어, 핸드폰으로 좀 나와?
핸드폰으로도 안 나와.
나오는데? 이거 나오는 거야.
내려가 볼까? 우와. 다들 이 꽃케이크 띄우러 가네.
저렇게 뛰어보네.
그래서 저것도 다 저기서 떠오르는구나.
우와! 어디가? 아, 뱃머리가 거꾸로 있었나?
아, 푸드팬더 떠내려가는 거 보고 싶다. <laughs> 푸드팬더 졸기였는데. 푸드팬더 장사 더 잘 되게 해달라고 이제 띄우는 건가?
자기들 배달 많아지게 해달라고.
<laughs> 아, 11시까지 요거 라이트 보트? 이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계속해서 배가 하나씩 띄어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그죠? Long tail boat가 위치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고정을 해요.
Dreams come
와, 한 발 더. 오. 갑자기 펼쳐진 불꽃놀이.
멋있다, 멋있다. 우리가 여의도 불꽃축제를 못 이거라도 보고.
맞아. 여의도 못 갔지만. 와. 와.
루앙프라방 유령 호텔 두 번째. 아무도 없고 다 놀러 간 거야. 다 노느라. 진짜 이렇게 등불 같은 게 이렇게 있는데 분위기가 오지네요. 이렇게 행사를 봤고요. 루앙프라방에서 얼떨결에 봤습니다. 그런데 여기 아주 흥이 돋아 있네요. 몰라. 아주 흥이 나네요.
이렇게 언니들이랑 뜻밖의 축제를 보고 들어왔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축제여가지고 되게 재밌게 놀다가 왔고 이제 다음부터 본격 루앙프라방 여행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